할렐루야! 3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감기 증상이나 발열이 있는 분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예배 온라인 송출은 2부, 3부 예배만 진행됩니다. 사순절 말씀을 하가하라 특별 새벽 예배가 4월 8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은 오전 5시 온라인과 비전홀 현장에서, 토요일은 오전 8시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40일 개근 후 4월 16일 주일까지 말씀 읽기표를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면 통독 배지를 드립니다. 또한 매주 금요일은 대신 온가족데이로 예배 후 귀가 시 간식 뽑기가 있습니다. 젊은 부부 구역 가족 모임이 오늘 2부 예배 직후 진행됩니다. 성노회 월례회가 오늘 2부 예배 직후 지하 2층 성노회실에서 진행됩니다. 구역장 모임이 4월 2일 주일 2부 예배 후 1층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새봄맞이 교회 대청소가 오늘 2부 예배 후 오후 2시까지 진행됩니다. 교회에 부착된 구역별 청소구역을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2부 예배 후 차량 운행은 교회 대청소 후 2시 10분에 합니다. 7월 24일 월요일부터 29일 토요일까지 진행되는 2023 여름 두날개 필리핀 outreach 참석자를 모집합니다. Outreach 참석 대상자는 세계비전제자대학 졸업자 및 현재 양육을 받고 계신 성도님이며 모집 인원은 15명입니다. 참가비는 91만 원이며 항공비는 별도입니다. 현재 필리핀은 입국 방역 지침이 있으며 코로나 백신 2차 접종 또는 코로나 음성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두날개 필리핀 outreach에 대한 문의와 신청은 3월 31일 금요일까지 서선석 전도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8월 21일 월요일부터 28일 월요일까지 진행되는 2023 여름 캄보디아 비전트립 참석자를 모집합니다. 비전트립 참석 대상자는 초등학교 4학년, 11세 이상 모든 성도이며 모집 인원은 20명입니다. 참가비는 150만 원이며 캄보디아 비전트립에 대한 문의와 신청은 3월 31일 금요일까지 서선석 전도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일부 예배 차량 운행 및 봉사자 모집 안내입니다. 4월 2일 주일부터 주일 일부 예배 고척동 방향 차량 운행이 시작되오니 교회 차량을 이용하실 성도님께서는 1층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5월 7일 주일부터 주일 일부 예배 차량 운행을 섬겨주실 봉사자를 모집하오니 자원하시는 성도님께서는 1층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후원교회 방문 안내입니다. 오늘 일부 예배 후 우리 교회에서 선교 후원을 하고 있는 더감사교회에 방문합니다. 참석자는 선교위원장 및 선교팀원, 선교 후원자입니다.
주차 공간 제공 안내입니다. 재승스틸에서 주일 주차 공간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중보기도팀 안내입니다. 평일 중보기도는 각 가정 및 교회 1층 중보기도실에서, 금요성령집회 중보기도는 1층 비전홀에서, 주일 1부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1층 9 유치부실에서, 주일 2부, 3부 예배 중보기도는 예배 현장에서 하시면 됩니다. 중보기도팀 연합기도회는 5월 21일 주일 2부 예배 직후 1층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12시 공동기도문으로 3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123 온세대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교우 동정 소식입니다. 서선석 전도사, 유수정 사모의 장남인 서지온 아기가 아기 첫 예배를 드립니다. 4월 1일 토요일 당회원 워크샵이 진행됩니다. 장소는 행주산성입니다. 이상으로 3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